자, 이제부터는 LLM을 활용해서 실제 게임 기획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저번 챕터에서 배운 내용을 활용해 볼 겁니다. 첫 번째로 할 일은 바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입니다. LLM에게 원하는 결과가 나오도록 미리 지침서를 작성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LLM에게 정확히 뭘 원하는지 알려주는 일종의 가이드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그 가이드라인에 맞춰 실제 입력값들을 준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게임 제목, 장르, 타겟층, 코어 루프, 아트 스타일, 출시 플랫폼, 수익화 방식, 개발 도구 같은 정보들이 필요합니다. 이런 항목들을 순서대로 채워 넣을 겁니다. 그럼 실제로 하나씩 작성해 보겠습니다. 게임 제목은 간단하게 프로젝트 AFK라고 정하겠습니다. 장르는 방치형 RPG라고 하고요. 타겟층은 20대라고 적을게요. 다음은 게임의 코어 루프입니다. 게임의 메인 컨텐츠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치형 장르의 게임이므로 자동 전투, 보상 획득, 캐릭터 성장, 다음 스테이지 해금, 반복 구조로 작성하겠습니다. 성장에는 stat 업그레이드나 뽑기 시스템도 포함될 수 있겠네요. 컨셉 아트 스타일은 픽셀 아트로 하겠습니다. 세부적으로는 64비트 스타일이고 UI는 캐주얼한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수익화 방식은 이번 강의 목적에 맞춰서 in-app 결제보다는 광고 기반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구글의 애드몹 광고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개발 도구는 유니티를 사용할 겁니다. 현재 기준으로 유니티 6 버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모든 항목을 입력하면 GPT가 이 내용을 바탕으로 게임 기획서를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이 기획서를 확인하여 수정을 진행할 겁니다. 기획서 내용을 보니 수정해야 할 부분이 보입니다. 먼저 출력된 내용을 전체 복사하고 메모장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복 처리를 수정하겠습니다. 중복된 캐릭터를 획득할 시 최대 6번의 캐릭터가 강화된다고 수정하고 이 6번이 초과되었을 시 보석 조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성장 부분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강의를 위해 게임의 볼륨을 최대한 작게 하기 위해서 모든 스테이지의 난이도를 선형적으로 증가한다고만 수정하겠습니다. 배경음악은 뉴에이지 음악이 잘 어울릴 것 같으므로 다음처럼 기획서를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방식은 JSON을 사용한 로컬 저장 방식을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기획서 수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다음 챕터인 PPT를 사용하여 감마 AI를 통한 기획서 다듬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